네, 오늘은요, 일빵빵 알파벳 파닉스 영어 단어, 알파벳 의미와 발음에 대한 강의는 마지막일 것 같아요. 그죠? 지난 시간에 설명해 드린 바와 같이 X, Y, Z 우리가 순서대로 한번 정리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쪽 부분이요, 26개 그 알파벳 중에서 맨 끝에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자칫 평소에 그냥 소홀하기가 쉽습니다. 그죠? 소홀해서 알기가 쉬운데, 그래서 조금 여러분들이 놓치기 쉬운 부분, 그리고 잘 몰랐던 부분, 이런 것까지 다시 한번 제가 정리해드리는 그러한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순서대로 X부터 우리가 간단하게 정리를 좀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X의 의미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거기 이미지를 보면요, 교통경찰 아저씨가 교차로에서 막 이렇게 수신호를 하고 있죠. 지금 보시면 교차로의 그 모양, 요게 X입니다. 교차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요게 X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뭐 글자는 간단하죠. 왼쪽은 대문자 X, 오른쪽은 소문자 X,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이것도 이 알파벳도 대문자와 소문자 같은 모양입니다. 크기만 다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좋습니다. 자, 그러면 이미지 연상 간단하게 단어를 맞추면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이미지는요, 교차다, 혼합하다 이런 뜻이고요. 교차로 생각하시면 되고, 불행하게도, 불행인지 다행인지 모르겠지만 X로 시작하는 단어는요, 여러분들이 알아두실 단어가 거의, 거의 없습니다. X로 시작하는 단어는 거의 없기 때문에 뭐 엑스레이 정도? 근데 엑스레이를 우리가 뭐 외울 필요는 없죠, 그죠? 예, 그래서 X는 단어 앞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단어 중간 혹은 단어 끝에 나올 때 어떤 의미가 되는지, 예, 그런 걸 우리가 연결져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 단어 보도록 할게요. 물론 뭐 X로 시작하는 단어는 아니었지만, 그렇죠. exchange, exchange. 자, X가 중간에 들어가 있어요. 그죠? X의 이미지가 뭐라 그랬어요? 교차하다, 혼합하다 이런 의미라 그랬죠. 예, 그래서 exchange 그럼 무슨 뜻이 될까요? exchange. 그렇죠. 말 그대로 교환하다, 바꾸다, 교역하다, 그죠? 서로 바꾸다, 주고받다, 뭐 환전하다 이렇게 표현할 때도 우리가 exchange를 표현을 하고요. 서로 맞바꾸는 거죠. 교차하는 겁니다. 그래서 단어 중간에 이렇게 X가 들어가서 구실을, 이미지 구실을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발음은요. X 발음은 지금 밑에 보시면 발음 교육 이렇게 나와 있죠. 요거를 꼭 명심을 해두세요.
X 그래서 뭐 X라고 발음은 아니죠. 여기서 그죠? exchange 이렇게 발음하죠. 그래서 KS로 발음 표시가 될 겁니다. 항상. 그러니까 앞에 어떤 그 알파벳이 나오겠죠. 그래서 X, X 이렇게 발음이 되는 건데 마찬가지로 exchange, KS 발음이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눈으로 기억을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좋습니다. 이미지 연상법과 발음을 같이 말씀을 드릴게요. 그 다음 단어요. 자, 그 다음 단어도 마찬가지로 뭐 X로 시작한 단어는 아니지만 예, 우리가 mix 그러면은 무슨 뜻이에요? mix. 둘 이상을 섞다, 혼합하다. 그죠? 혹은 뭐 섞어서 만들다, 뭐 결합하다. 이런 의미로 쓰이죠. 그죠? 우리가 뭐 믹스커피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죠? 그런 때 쓰는 mix입니다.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X라는 표현이 있죠. X가 뭐라 그랬어요? 교차하다, 혼합하다. 그래서 이 단어 자체도 그런 뉘앙스를 가지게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마찬가지로 발음도요. 발음도 예외가 아니죠. KS로 발음해 주시면 됩니다. 이 앞에 MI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발음이 mix, mix, mix 이렇게 발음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좋습니다. 하나만 더 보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 단어도 보도록 할게요. 마찬가지로 axis 그러면 무슨 뜻이에요? 그렇죠? 이건 또 뭐예요? 축이란 뜻이에요. 축. 그죠? 축이란 뜻인데 축이라는 것 자체도 그렇죠. 뭐 우리가 수평축도 있고 수직축도 있고 장축 있고 단축도 있고 여러 가지 축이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교차하다, 혼합하다. 축 그러면 이제 우리가 X축, Y축 이런 것처럼 그런 뉘앙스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X가 단어 중간에 있기 때문에 예, 뭐 교차하다 이런 뉘앙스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발음은 마찬가지로 밑에처럼 axis, axis, KS 발음을 해준다는 거 발음 기호입니다. 이게 X의 발음 기호입니다. 예, 요거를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좋죠? 좋습니다. X로 시작하는 단어 자체가 없기 때문에요. 간단하게 X가 들어간 단어를 가지고 이미지 연상법, 의미와 발음에 대해서 간단하게만 공부를 좀 했습니다. 요 정도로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좋습니다. 그 다음에 Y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Y도 마찬가지로 조금 주의할 게 하나 있는데 일단 Y의 의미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Y는 보시는 바와 같이 대문자와 소문자가 좀 다르죠. 그죠? 그래서 왼쪽에 보이는 것이 Y 대문자고요. 오른쪽에 보이는 것이 Y 소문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약간 이렇게 좀 예, 이렇게 굽어졌어요. 그죠? 크기도 작아지고 굽어졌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거의 그림 잠깐 보세요. 어떤 사람이 식물에 막 물을 주고 있죠.
예, 그러니까 그 식물이 씨앗부터 쭉쭉쭉쭉 줄기를 내고 점점 점점 잎을 내고 해서 쫙 뻗어나가죠. 그게 Y의 이미지다. 이렇게 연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Y라는 그 알파벳만 봐도 이미지 연상이 되겠죠. 그죠? 예, 어떤 나무를 연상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줄기가 있고요. 쫙쫙 뻗어나가는 거예요. 그게 Y의 이미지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좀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Y의 이미지는요, 점차 확장하다, 점차 확장하다. 이런 뉘앙스로 여러분들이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좋습니다. 자, 그럼 간단하게요. Y로 시작하는 단어들을 몇 개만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단어요. 자, 여기 무슨 뜻입니까? Yell, yell, 그럼 뭐예요? 고함치다, 소리 지르다, 외치다, 성원하다, 아주 이상한 굉음을 내다. 이런 뜻이 다 yell, yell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cry라고 우리가 동의어를 cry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지금 여기를 보시면 마찬가지입니다. 고함친다라는 건 뭐예요? 그렇죠. 조그만 소리로 시작을 해서 멀리까지 들리도록 크게 소리를 지르는 거죠. 멀리 있는 사람들까지 들리게끔 고함치다죠. 그렇죠? 옆에 사람한테 속삭이면서 그걸 고함치다라고 얘기는 안 하죠. 예, 마찬가지예요. Y의 이미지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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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멀리까지 확장하다. 이런 뉘앙스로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겠습니다. 좋습니다. 그 다음 단어요. 자, 이 단어도 뭐 마찬가지인데요. 뜻이 뭡니까? 뜻. 네, yawn, yawn 이렇게 발음을 하는데요. 하품하다라는 뜻이에요. 하품하다. 하품할 때 우리가 어떻게 해요? 그렇죠. 깔끔하게 우리가 이렇게 하지 않죠. 그렇죠? 어떻게 합니까? 굉장히 몸을 천천히 쭉 뻗치면서 입을 조금 조금씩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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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리면서 크게 하품하는 거를 우리가 하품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입 같은 걸 크게 벌게 하다. 그죠? 벌어지게 하다. 벌어지게 하면서 하품하는 걸 우리가 하품한다 이렇게 표현을 해줍니다. 그래서 Y의 이미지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점점 점점 확장하는 겁니다. 몸이 점점 확장하고 입이 점점 확장되는 거. yawn, yawn, 하품하다, 하품하다. 아시겠죠? Y의 이미지를 좀 연상을 해둡시다. 좋습니다. 네, 그 밖에 뭐 단어가 물론 많진 않지만 몇 개 있는데 뭐 요 정도만 좀 기억을 해두도록 할게요. 자, 이 단어도 뭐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연상을 하면 다 연상할 수 있는데요. young이라는 단어 모르시는 분 없죠. 그죠? young 그러면 이제 그렇죠. 젊은, 나이 어린, 연소한, 뭐 새로운 이런 의미도 있고요. 그죠? 그런 뉘앙스인데 마찬가지입니다. 젊다라는 거는 마찬가지로 아직도 한창인 거죠. 한창 쭉쭉쭉쭉 키도 크고 꿈도 커지고 쭉 뻗어나가는 거잖아. 그래서 Y로 시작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젊은이 그럴 때 youth 이렇게 표현하는 게 Y 점점 점점 확장한다라는 그런 의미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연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좋습니다. Y는 그 정도로만 좀 말씀을 드리겠고, 중요한 건요. 중요한 건 발음입니다. 발음. 예, 발음에 대해서 간단하게 정리를 좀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발음을 들어가기 전에요. 이것도 한번 좀 물어보고 싶어요. 여러분들한테. 하나라는 의미의 단어, 예, 부정관사 설명을 드렸습니다. a나 an이 있다라고 얘기를 했죠. a나 an이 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영어 단어는요, 하나라는 의미를 강조하기 위해서 단어 앞에 보통 a나 an을 붙여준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a나 an을 둘 다 붙이는 것이 아니라 규칙 있죠. 뒤에 나오는 단어가 자음일 경우에는 a, 모음일 경우에는 an을 붙여줍니다. 보통. 자, 그러면 1년이라고 우리가 얘기를 해봅시다. year 그러면 햇수를 얘기하죠. 해. 그죠? 연도. 1년이다라고 얘기를 하면 그렇죠. An year 이게 맞을까요? A year 이게 맞을까요? 이런 게 또 헷갈린단 말이야. 이런 걸 또 헷갈려 합니다. 물어보면. 그죠? An year 이게 맞아요? A year 이게 맞아요? 그렇죠. 고민할 필요 없죠. 이것도 알아두세요. Y가 자음이에요, 모음이에요? 이걸 따져주면 됩니다. 자음이에요, 모음이에요? I, E, O에 있어요, 없어요? 없죠. 우리가 이걸 무슨 뭐, 그쵸. 문법학자들은 뭐 중모음? 예, 뭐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그렇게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그냥 일빵빵 논리대로 하면 자음 아니면 모음이다. 이렇게 분류를 해두세요. 여러분들이 뭐 나중에 뭐 문법 박사하고 그럴 거 아니니까, 그죠? Y는 I, O에 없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자음 취급을 해주는 겁니다. 여기서는. 자음 취급해주는 거니까 당연히 1년 그러면 그렇죠. A year, a year 이렇게 표현을 하는 겁니다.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Y의 발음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좀 주의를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Y의 성질까지도 좀 기억을 해 두셔야 되겠습니다. 좋습니다. 자, 일단 요거 정리를 좀 해드리고요. 자, 그럼 발음으로 넘어가도록 하죠. 자, Y의 발음입니다. Y의 발음은요, 주의하세요. 모음은 아닙니다. 그런데 두 가지로 발음이 됩니다. 하나는 그냥 E라고 발음이 되고요. 또 하나는 I라고 발음이 됩니다. 그걸 좀 알아두세요. Y인데요. E 아니면 I라고 발음이 됩니다. 그걸 좀 기억을 해두시고, 그러면 어떨 때 그렇게 각각 발음이 되느냐? 저희가 또 누굽니까? <laughs> 자, 그래서 그거를 분류를 해놨습니다. 간단하게 정리를 좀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일단 첫 번째입니다. 첫 번째. Y가 보통 단어 앞에 올 때는요, 주로 E입니다. 그냥. E로 발음을 하는 거예요. 거의 예외 없어요. 단어 앞에 올 때는 그냥 I라고 발음하지 마시고 E로 발음하시면 됩니다. 발음 기호는요, 주의하라 그랬죠? J. 지읒 발음이 아니라 그랬습니다. E 발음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이렇게 J의 소문자 발음, 이렇게 아마 보일 겁니다.
발음 기호가 이렇게 나오면 E로 발음해라라는 뜻입니다. 아시겠죠? 좋습니다. 단어들 잠깐 보도록 할게요. Y가 단어 앞에 있을 때는 E로 발음을 해라. 예, 그래서 거기 보시면 첫 번째요. 어떻게 발음합니까? 그렇죠. Ear, ear, ear 이렇게 발음하시는 분 없죠. 그죠? E로 발음을 해주세요. 그 다음에 그렇죠. Yell, yell. 예 발음이 아닙니다. 아시겠어요? 예 발음이 아니라 이, 예 발음이에요. 이, 예 발음. 앞에 이 발음을 해 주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발음기호로 이런 걸 찾아보면 발음기호 소문자, 제2의 소문자가 나와요. E로 발음해라라고 나옵니다. 그러니까 예로 그냥 무턱대고 발음하지 마시고 E에서부터 시작하는 발음, EL, EL 이렇게 발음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어요? 그런 것도 좀 여러분들이 꼼꼼하게 좀 정리를 좀 해두세요. 그 다음 세 번째 단어요. 그죠? 우리가 그냥 yesterday, yesterday 그러는데 예라고 발음하지 않는다고요. 그죠? 뒤에 e가 있잖아. 그러니까 앞에 얘는 y는 앞에 y는 e로 발음하시면 됩니다. Yesterday, yesterday 이렇게 발음하시면 돼요. Yesterday, yesterday. 아시겠습니까? 좋습니다. 자, 이 단어도 마찬가지죠. 발음할 때 yet 이렇게 하지 마시고요. yet, yet, 예 발음이 아니라 그렇죠. 원래는 e로 시작하는 발음입니다. Yet, yet, yet. 빨리 하다 보니까 그냥 예라고 발음이 되는 겁니다. 그러나 여러분이 상식적으로 아, 이건 원래 이 발음이었어. 이렇게 기억을 좀 해두시길 바라겠습니다. 되셨죠? 되셨죠? 좋습니다. Y 발음 좀 주의하셔야 돼요. Y 발음의 두 번째 보도록 하죠. 그럼 보통 어떨 때 I라고 발음이 되느냐? Y가 자음 다음에 올 때, 즉 다시 말해서 Y 앞에 뭐가 올 때는요. 그죠? 주로 이제 자음이 오겠죠? 뭐가 올 때는 E로 발음 안 하고요. 거의 I라고 발음을 합니다. 발음 기호는 그냥 순수하게 I 이렇게 아마 써 있을 거예요. 요거를 여러분들이 기억을 좀 해두세요. 좋습니다. 단어를 보면서 우리 연관 한번 지어보도록 할게요. 자, 뭐 이런 단어들이죠. 아, 그렇죠. 이거 읽을 수는 있어요, 우리가. 그죠? cycle 하시는 분 없죠. 그죠? cycle, cycle. Y가 단어 앞에 오면 모르겠는데 앞에 뭐가 있어요. 그러니까 I라고 발음이 바뀌는 거야. cycle, cycle. 그 다음 단어. 그렇죠. cyber라고 그러죠. cyber, cyber. 되시겠어요? 그래서 I 발음이 되는 겁니다. 얘도 마찬가지로 Y 앞에 뭐 많죠? sky. I 발음이에요. sky, sky.
그렇죠. 발음해 보세요. 그렇죠. 이건 기본형이죠. 전치사 by, by. 그래서 y는 E로 발음이 되거나 I로 발음된다. 이렇게 좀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물론 단어를 보시면 여러분들이 발음이 바로 나옵니다. 발음이 바로 나오는데 이론적으로 구별해 두시려면 주로 Y로 시작하는 단어일 때는 E라고 발음을 그냥 해주시면 되겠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앞에 이렇게 C나 뭐 SK나 B나 이런 자음들이 나오면 그 다음에 Y가 나오면 I라고 발음해주라. 이렇게 여러분들이 염두에 두시면 되겠습니다. 되셨죠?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요. 마지막이죠. Z, Z가 아닙니다. 예, Z라고 그러지 않죠. 미국 사람들 Z, Z 이렇게 발음을 합니다. 이걸 뭐 천천히 하면요. 사실 G-E-T예요. G-E-T. 예, 그걸 빨리 하니까 Z, Z 이렇게 발음하시면 됩니다. Z도 아니고요. Z, Z, Z 이렇게 발음되는 거 있죠. Z, Z, Z 이렇게 발음하시면 돼요. 이게 발음이 와전돼 갖고 글쎄 뭐 일본 사람들한테 와전됐다 그러는데 그래서 Z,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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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Z 이렇게 되니까 Z, Z 그러는데 Z가 아니라 Z 이렇게 발음하시면 됩니다. 참고로 아시겠죠? Z라 그러면 잘 몰라요. 미국 사람들이 뭔지. Z 이렇게 발음하셔야 됩니다. 좋습니다. 자, 의미는 뭘까요? 자, 발음처럼 의미도 좀, 예, 좀 생뚱맞죠? <laughs> 생뚱맞죠? 거기 보시면, 대문자가 왼쪽이고요. 마찬가지로 소문자가 작게 그냥 Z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크기만 다르고 마찬가지로 대문자, 소문자 같은 모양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거기 이제 사람이 보니까, 아, 술을 드셨나요? 왔다리 갔다리 하시는데, 이 왔다 갔다, 이게 Z의 이미지입니다. 주거니 받거니. 왔다 갔다. 굉장히 혼란스러운 거. 이게 Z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좋습니다. 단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지그재그로 어지럽다, 혼란스럽다. 이러한 이미지를 갖고 있는 단어 우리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두 말하면 <laughs> 그죠? zigzag 이렇게 나왔죠? zigzag 이렇게 나왔습니다. 지그재그죠? 지그재그. 지그재그는 뭐 설명 안 해드려도 아시겠죠? 그죠? 왔다 갔다 하는 거. 그럴 때 단어 마찬가지입니다. zigzag 두 개나 있네요. 발음은요, 지금처럼 그렇죠. 소문자 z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요거는 우리가 배운 G나 J에서 지읒 발음하고 다른 거예요. 아시겠죠? 소문자 Z 이렇게 발음되는 거, 요 소문자 요런 식으로 나온 건요. 지금 발음한 거와 같이 Z, Z 이렇게 위아래 입술, 위아래 이빨이죠. 위아래 이빨을 살짝 닫고요. 그 속에서 Z, Z, Z 이렇게 굴리세요. 그게 Z 발음입니다. 그렇게 발음해달라 이 얘기입니다. Zigzag, zigzag. 이빨을 닫으세요. 아시겠죠? 위아래를 닫으세요. 그리고 발음하시면 됩니다. Zigzag, zigzag. 그게 Z 발음입니다. 좋습니다. 자, 그 다음 단어도 뭐 마찬가지죠. 그죠? Zipper, zipper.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 지퍼죠, 지퍼. 여러분들 지퍼 보면 어때요?
그렇죠. 양쪽이 맞물려 있죠. 그게 이 Z, 이 단어, 이 알파벳의 이미지예요. 왔다 갔다 하는 거, 이렇게 맞물려 있는 거. 그래서 zipper, zipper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우리가 소위 말하는 지퍼가 되겠어요. 아시겠죠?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단어는 그렇죠. 이건 zebra, zebra 이렇게 표현을 하나요? 그죠? 우리가 뭐 얼룩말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얼룩말도 그렇죠. 대충 아시겠죠, 그죠? 얼룩말 뭐예요? 얼룩이 막 져 있죠, 그죠? 그러니까 그냥 순수한 흰 말이 아니라 거기다 막 그 검은 얼룩이 막 이렇게 나 있습니다. 혼란스럽게. 그래서 Z, Z, 예, Z 이 이미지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좋습니다. 마찬가지로 이 Z도요. Z 이거로 시작하는 단어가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단어 안에 들어갔을 때 어떤 이미지가 되는지 그런 유사한 단어 또 몇 개만 간단하게 보도록 할게요. 자, 이 단어 보도록 할까요? 뭐예요 이게? 그죠? 퍼즐이죠, puzzle. puzzle. 이렇게 발음하죠? puzzle. 퍼즐입니다. 수수께끼라는 뜻이에요. 자, 그럼 왜 Z 이게 들어갔을까요? 두 개씩이나. 아, 그렇죠. 굉장히 혼란스러운 겁니다. 그래서 puzzle 이렇게 알아두시면 돼요. 두 개나 들어가 있으니까 굉장히 혼란스러운 거예요. 발음은 그냥 똑같습니다. 발음 기호 하나 이렇게 돼 있을 겁니다. 아시겠죠? 이미지를 좀 기억을 해두세요. 좋습니다. 크게 보면 이런 단어도 있죠. Crazy, crazy, crazy. 여기에도 Z가 들어갔네요. Crazy, 미친, 미친 이런 뜻이죠. 미친, 뭐 얼빠진, 뭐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미쳤다라는 뜻은 뭐예요? 정상 아니죠? 굉장히 머리가 혼란스러운 거. 그래서 crazy 이렇게 표현할 때 Z, 이 알파벳이 들어갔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발음 기호 주의를 좀 해 두시고요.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요. 이렇게 해서 오늘 X, Y, Z까지 간단하게 공부를 했고, 일빵빵 알파벳 파닉스 영어 단어 전체적으로 A부터 Z까지 우리가 쭉 강의를 한번 단어들을 한번 쭉 훑어봤습니다. 좋습니다. 사전에 말씀드렸지만 우리가 이제 사전을 한번 쭉 훑어본다라는 개념으로 단어들을 쭉 정리해 왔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외우시면서 약간 뭐 어려운 단어들도 있었을 것 같고요. 그죠? 조금 쉬운 단어들도 있었을 것 같고 이미지 연상법으로 또 외워지지 않는 그런 단어들도 꽤 있었을 겁니다. 단어는 자꾸 눈으로 입으로 자꾸 보면서 말하면서 외우셔야지 여러분 것이 됩니다. 좋습니다. 자, 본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마찬가지로 뭐 끝난 건 아니고요. 원어민 발음이 올라갈 거고요. 그 다음에 X, Y, Z 요게 조금 그 단어가 거의 없어요. 많이 없기 때문에 테스트 강의에서는 우리가 단어만 외우고 사실 잘 잊어버리죠. X, Y, Z. 그죠? 그래서 그거에 관련된 단어 한 10개 정도만 testing을 하고 전체적으로 일빵빵 알파벳 파닉스 영어 단어 총, 강의 총 복습, 그죠? 총 공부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